안녕하세요. 요한복음 묵상 아흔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가 되겠고요. 어, 제목으로는 부활 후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되겠습니다. 어, 말씀 요점을 보고 우리 한번 본문을 읽겠습니다. 말씀 요점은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안 마리아는 다시 무덤 앞으로 와서 웁니다. 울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속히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후 부활의 첫 증인이 됩니다. 이런 말씀이 오늘 소개됩니다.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봉독합니다. 십일 절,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고 히브리 말로 라보니, 랍비죠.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네, 예수님의 빈 무덤을 그 앞의 상황에서는 마리아와 베드로가 먼저 와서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빈 무덤을 보고 서로 흩어졌다가 다시 마리아는 이 무덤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무덤 앞 그리고 무덤 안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일어나는 상황이 오늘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먼저 사실 마리아는 무덤이 빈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돌이 옮겨져 있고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그 사실을 이제 베드로에게 알렸죠. 그 다음에 마리아의 행동이 그냥 그러고 끝난 게 아니라 다시 다시 무덤으로 찾아온 마리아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내용을 볼 때 마리아의 그 마음이 얼마나 주님을 향하고 있는지, 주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얼마나 애틋한지 뜨거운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돌아가셨다 끝, 무덤이 비었다 끝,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남은 흔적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잡고자 간직하고자 혹은 챙기고자 다시 무덤을 향해서 갔습니다. 그 무덤이 빈 줄 알고 갔습니다. 간 다음에 이제 무덤 밖에서 서서 울다가 그래도 그 안이 궁금해서 다시 한번 이 안을 이렇게 뭐 아마 몸을 숙여서 이렇게 들여다 보았겠죠. 이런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성경 본문을 읽으면서 마음속으로 그 장면들을 상상하시면서 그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마리아의 동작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현장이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무덤이 있고 무덤에 돌이 옮겨졌고, 그래서 무덤 안은 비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이미 한번 봤지만 어, 정말 그런가? 이게 어찌된 영문인가 하면서 마리아가 다시 한번 그 무덤 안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십이 절, 그러자 그 안에서 어, 전에는 보지 못했던 뜻밖의 상황이 펼쳐지는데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시체 뉘었던 곳, 하나는 머리끝, 하나는 발끝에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 무덤에 일단 시신 대신 천사가, 두 천사가 예수님이 뉘었던 자리 혹은 그 시신을 소위 옹위라고 해야 되겠죠. 지키고 있는 것을, 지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사가 그 예수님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그 장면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 하나는 머리 끝, 하나는 발끝, 이렇게 양쪽 그 자리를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고정해 가지고 그 자리를 천사가 앉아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십삼 절, 그러면서 그 천사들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으로 인해서 당황스러워서 어, 내가 사랑했던, 내가 모셨던 우리 선생님의 시신이라도 챙겨야 되는데, 그게 정말 어떻게 보면 인지상정이고 마땅히 해야 할 도리인데 그 시신을 잘 간수하고 장례를 깨끗하게 잘 치르는 것이 남은 자들의 사명이고 제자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그 시신을 잘 어떻게 이제 처리하려고 마음을 먹고 찾아갔다가 이런 뜻밖의 상황이 벌어지고 그 한가운데 지금 마리아가 처해 있는 것이죠. 시신이 사라지니까 마리아는 어찌할 바를 몰라 정말 안타까워서 그 자리에서 그냥 눈물만 쏟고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런 어, 마리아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리아를 향해서 천사들이 어찌하여 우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마리아의 울음의 내용에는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십사 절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지금 천사와 마리아와 마리아 사이의 대화가 이어지고 있죠. 또 울고 정신이 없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평상심은 아니죠. 상당히 흥분하고 감정이 격해 있고 그런 상황에서 아까는 두 천사를 봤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한, 한 사람이 또 그 무덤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뜻밖의 상황이죠. 앞서는 무덤이 비인 것을 보았는데 그 무덤이 계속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천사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이 거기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연히 막달라 마리아는 그 서 계신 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 리가 없죠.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저 자리에 누워 계셨다가 사라지셨는데 그 사라진 분이 벌떡 일어나서 거기 서 계실 것이라고는 조금도 상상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아채지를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서 계심에도 불구하고 알아채지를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잘 친숙하고 잘 아는 사람이라도 전혀 뜻밖의 장소에서 이렇게 딱 맞닥뜨리면 오히려 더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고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그 상황에 딱 맞는 질문을 하시죠. 그냥 여자가 우니까 당연히 왜 울, 왜 우십니까? 이유를 묻는 것이고, 또 뭔가를 막 찾는 이 동작이 나오니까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물으신 것이죠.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라고 매우 정상적인 답변을 합니다. 어, 유독 요한은 이 예수님의 마지막 일정 십자가서부터 어, 무덤에 이 장례 지낸 바 되는 이 현장을 동산이라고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서와 달리 요한은 유독 동산이라는 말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왜 요한이 이 자리를 동산이라고 할까? 십자가와 장사 지낸 바와 부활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예수님의 마지막 발자취의 현장을 지형적으로 동산, 약간 비스듬히 이렇게 조금 높이 이렇게 언덕 같은 그런 곳에서 이루어졌겠죠. 그래서 당연히 지형적으로 동산이라는 말을 쓰는 것이 당연할 것이, 당연할 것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비단 지형적으로 동산이라는 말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의 마지막 자리를 동산으로 일관되게 설명하고 있는 이 요한의 의도는 아마도 조금 더 신학적으로 깊이 분석해 보면 예수님은 둘째 아담이시잖아요. 첫 아담은 불순종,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을 했다면 이 둘째 아담은 이 동산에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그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고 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소망과 약속을 성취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이 동산은 새 창조의 땅이 된다는 것이죠. 첫 에덴 동산, 첫 아담이 첫 창조의 결과물로 등장했다면 이제 예수님은 둘째 아담으로서 이 동산은, 이 골고다의 동산은 새 창조의 자리로 죽음이 죽임을 당하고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부활의 현장, 부활의 땅으로, 새 창조의 땅으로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소개하고자 하는 요한의 매우 깊은 신학적 의도가 담겨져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 자리가 동산인 고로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 앞에 보이는 사람이 이 동산의 지기, 이 동산을 관리하는 사람인 줄 당연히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기 때문에 혹시 저 사람이 옮긴 것은 아닌가 하면서 그분에게 이제 질문을 하는 것이죠. 어, 당신이 만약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다면 부디 제발 돌려주세요. 이거는 제가 그 시신을 잘 관리하고 싶은 아주 강한 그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해야, 해야 할 일입니다. 하고 어, 동산지기에게 부탁하는데 그분이 실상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십육 절 보시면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아직 예수님을 알아채지 못했던 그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친숙한 예수님의 음성이 들린 거죠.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예수님의 음성, 평소에 수백 번, 수천 번도 더 들었던 정말 따뜻한 예수님의 음성을 마리아가 듣게 됐을 때 정신이 번쩍 났겠죠. 어, 이 음성은, 그러니까 모습에서는 식별이 안 됐지만 이 청각이죠. 부르, 자기를 부르시는 그 부드러운 음성의 목소리에 예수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곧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깨닫고 자기도 모르게 첫 번째 나왔던 어, 반응이 나의 선생님, 라보니라고 하는 것은 내 선생님, 우리 선생님 하는 그런 반응이 마리아로부터 정말 즉각적으로 반사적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라보니요, 라보니 하니 나의 선생님 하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런 이제 마리아가 지금 어, 그동안은 막 슬퍼서 격해했다가 지금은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돼서 어, 빼앗기고 잃어버린 줄 알았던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돼서 지금 너무 흥분하니까 뭐 우리, 우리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럴 때 나오는 일반적인 반응이 어떻게 됩니까? 와락 달려가서 와락 붙잡게 되죠. 오, 예수님 하고 달려가서 와, 꽉 붙잡게 되는 그런 상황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아마 마리아가 지금 그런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막 달려들고 오, 예수님 하고 달려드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지 말라, 잠깐 하시는 거죠. 잠깐 진정해라, 나를 붙들지 마라. 그러면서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아직 때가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할 일이 아직 많이 있다 하는 말이죠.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리니. 조금 있으면 이제 예수님이 부활 후 아버지께 승천하시는 거죠. 하늘, 하나님 우편으로 이제 올라가셔서 거기서 좌정하시게 되죠. 이제 지금 그때까지의 기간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왜 여기서 붙들지 말라? 이게 이제 우리 전에 우리가 지금 읽는 성경은 개역개정이고 그전에는 개역성경이었는데 개역성경에서는 나를 만지지 말라, Don't touch me죠. 나를 만지지 말라. 근데 지금 요번 이 개역개정에서는 만지지 말라가 아니라 붙잡지 말라 하는 것이죠. 그럼 이게 만지지 말라와 붙잡지 말라라고 하는 것의 어감을, 어감의 차이를 통해서 어떤 의미가 다를까요? 우리가 만지지 말라라고 하면 어, 이 몸이 어떤 무슨 어, 특별한 상태에 있어서 이 몸을 이렇게 만지면 안 될 것과 같은 느낌을 주는 거죠. 어, 마치 무슨 어떤 거룩한 것을 만지거나 아니면 뭐 약한 것을 만지거나, 이 만지면 깨지거나 뭐 상하거나 뭐 이상하게 되거나 심지어 부정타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만지지 마라 라는 말이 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붙잡지 마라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붙잡지 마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막 어떤 동작을 하시는데, 어떤 일을 하시는데 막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나 붙잡지 마 하는 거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뭔가 무슨 일을 막 하시려고 앞으로 아버지께로 올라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어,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 하실 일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 사람에게 나타나 주시고 또 사명도 주시고 여러 하실 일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나를 붙잡으면 내 일이 지체가 된다. 그러니까 의미가 다른 거죠. 이렇게 만지지 마라, 이거는 뭐 부정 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붙잡지 마라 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지금 어, 이 정한 시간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를 지체하지 않도록 나를 놔둬라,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의미가 많이 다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개역개정에서는 나를 붙잡지 말라라는 단어로 어, 번역을 했는데 신학, 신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이게 좀 더 적절한 번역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십팔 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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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하셨다 하는 내용들을 이제 막달라 마리아가 소개를 하게 됩니다. 십팔 절의 말씀이 결국 마리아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부활의 첫 증인이 된 것이죠. 자기가 본 것을 먼저 제자들에게 내가 예수를 보았다. 이거는 정말 이 말을 최초로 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로서 큰 부활의 첫 증인이라고 하는 은혜를 입고 또 그 큰 사명을 제자들에게 전함으로 이제 부활의 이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또 그 또 제자들도 이제 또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활의 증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 인류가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부활해서 영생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보고 그 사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의 첫 단추를 막달라 마리아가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대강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우리 유인물 보시면서 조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합니다. 말씀 산책 보시면 십일 절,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줄 알고 무덤 앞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울고 있습니다. 울면서 무덤 안을 힐끗 봅니다. 십이 절, 그 안에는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을 뉘었던 자리, 즉 머리 앞과 발 밑에 앉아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요한의 의도를 생각해 봅니다. 일관되게 이 자리를 동산으로 가리켰던 이유는 첫 창조의 에덴 동산에 상응하는 부활의 새 창조가 시작되는 새로운 에덴 동산으로 그리려는 그의 의도와, 그리고 두 천사는 에덴 동산을 지키는 그룹으로 해석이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에덴 동산을 지키는 그룹이 등장하죠. 또한 두 천사의 등장은 구약에서 지성소 안에 언약궤를 양끝에서 지키는 천사와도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고 그 성전이신 몸이 다시 부활하심으로 이 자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무덤 안 두 천사의 등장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계시의 자리로 성전이 다시 세워진 자리임을 나타냅니다. 요한복음에서 천사는 일 장 오십일 절에 등장했고 이제 끝부분인 이십 장 십삼 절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십삼 절, 천사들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왜 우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마리아는 시체가 어디로 사라진지를 모르기에 운다고 답합니다. 그러면서 마리아는 아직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여전히 자신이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이 단순히 동산지기인 줄 알고 있습니다. 십육 절 예수님께서 마리아 이름을 부르실 때 비로소 마리아는 그가 예수님이신 줄 알고 선생님, 라보니 하고 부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과 사 절, 십사 절에서 선한 목자와 양 사이의 관계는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알고 그의 이름을 부르고 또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듣, 듣는다는 말씀을 우리가 이 부분에서 연상하게 됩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가 예수님과 막달라 마리아의 관계처럼 그런 친밀한 밀접한 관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십칠 절 반가워서 다가와 예수님을 잡으려는 마리아를 향해 예수님을 붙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 개역 성경에서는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번역했습니다. 만지지 말라보다는 붙들지 말라가 더 정황상 맞는 번역입니다. 만지지 말라 할 경우 이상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부활한 몸에 손을 대면 안 된다든가 라는 의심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곳에 보면 이제 부활한 그 손도 옆구리도 다 제자들이 만지면서 부활의 사실, 십자가와 부활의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현재의 상황은 마리아로 하여금 속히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알리기 위해 붙잡고 머물지 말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십팔 절 마리아는 서둘러 제자들에게 가서 부활하신 주를 내가 보았다, 그리고 자기에게 말씀하셨다라는 매우 중요한 이 부활의 첫 사실들을 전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십육 절을 통해서 자기 양에게 나타나셔서 그 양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아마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실 때 우리는 죽음에서 부활로, 부활의 생명으로 바뀌고 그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런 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겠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무엇의 증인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보다 먼저 부활하셨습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릴 사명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말씀에 따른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향한 우리 마음속에 간절함이 있게 하시고 또 그 간절함이 부활의 첫 증인으로 연결되는 큰 은혜를 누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